마흔한 살이란 나이가 믿어지지 않는 몸매, 자칭 군산비욘세 백은경. 그래서도 운동을 놓치기 싫어 하나둘씩 모으다 보니 저녁 운동방이 생겼다는 그녀. 그중에서도 꼭 신경 쓰는 운동은 바로, 그러고 보니 그녀의 노력을 증명하듯 남다른 그녀의 뒤태.
조영구 씨 리액션 자제해주세요.
직접 사이즈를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허리, 엉덩이, 허벅지 사이즈는 무려 이십삼, 삼십칠, 이십.
허리가 이십삼이에요.
완벽한 대문자 S라인 인정. 꾸준한 운동으로 지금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은경 씨.
보통 선수들 무탄수화물도 많이 하고 저염식도 많이 하지만 그게 또 요요의 현상이 올 수도 있어요. 저는 일반식 세 끼 다 먹으면서 이제 운동량이 많은 날에는 추가로 단백질 간식을 먹고 있어요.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일반식으로 삼시세끼를 먹는다는 그녀. 여느 주부와 다를 게 없이 요리를 하느라 분주하기만 한데요. 별다를 거 없어 보이는 이 밥상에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저는 다른 건 몰라도 먹는 밥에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특히 신경 쓴다는 잡곡밥. 레시피를 살펴봤더니 계절에 맞는 다양한 잡곡과 함께 십 년째 그녀가 꼭 빼놓지 않는다는 이것.
저건 뭐예요?
가루죠? 귀리.
귀리, 귀리.
잖아요. 귀리를 넣으면 조금 더 섬유질이라든지 비타민 같은 게 풍부하게 더 흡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노란 강황가루까지 뿌려주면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거 향신료로 많이 쓰이는 건데요. 다이어트에도 너무 좋고 건강에도 굉장히 유익해서 꼭 넣어서 먹어요.
어, 강황.
아니 그런데 강황가루로도 모자라서 이번엔 하얀 가루를 뿌리는 그녀. 다 된 밥에 뿌리는 이건 또 뭔가요?
아니 치즈가루야, 치즈가루.
아, 저게 치즈가루죠.
지아이 지수를 많이 낮춰주는 효과도 있고 그래서 제가 식구들 밥에 매번 뿌려주고 있어요.
지아이 지수를 낮추.
드디어 엄마 은경 씨의 정성으로 완성된 저녁 식사. 다들 맛있게 먹는 와중에
어, 아들은 건강하네.
뭔가 표정이 심상치 않은 큰
정답은 아직 안 나왔는데요. 하얀 가루가 돼지감자 전분가루.
네, 그다음에 간 맞출 때가?
내 간 맞출 때는 소금 대신 마른 오징어 가루.
아, 돼지감자 가루나 이 마른 오징어 가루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네. 우선 강황가루는 이미 뭐 내장 비만을 억제해주고 비만을 예방하는 효과가 널리 알려져 있죠. 당을 억제하는 그런 성분도 들어있어서 당뇨 예방, 뭐 고지혈증 예방 이런 효과도 널리 알려져 있고요. 그다음 돼지 감자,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특별한 탄수화물 성분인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거를 막아주고 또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오징어 가루 자체가 약간 짭짤한 맛이 있기 때문에 나트륨을 대신할 수 있는 것도 맞고요. 필수 아미노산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질 좋은 단백질인데 뭐 타우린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피로회복 효과도 있기 때문에 건강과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니, 저, 예.
잡곡밥에 아까 귀리를 넣으셨잖아요.
네. 네.
그거 좀 특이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귀리도 젊어지는데 좀 도움이 되나요?
실제 귀리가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아요. 현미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백 그램당 일 점 팔 그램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귀리가 십일 그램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대여섯 배 정도 많은 건데 혈중 콜레스테롤, 그다음에 혈당, 내지는 뭐 혈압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비만에서 염증을 유발하거나 하는 몸 안에 이제 쌓이는 중금속 이런 것들을 배출하는 효과도 있으니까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슈퍼 곡물이죠.
백은경 씨, 실제로 귀리 도움을 좀 받으셨나요?
아, 저는 이제 운동을 많이 하다 보면 특히나 여름 같은 때는 땀을 굉장히 많이 흘려요.
네?
아우, 엄청나죠.
근데 아무래도 이거의 영향 덕분에 그래도 변비는 없이 살고 있지 않나 네.
아, 그래요?
그럴까요?
네.
아, 진짜 이게, 이게, 이게 이거 한눈에 좀 비교할 수 있게 정지훈 씨.
진짜.
무릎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양쪽 힙을 이용해서 네, 팔자를 네, 한쪽 힙으로 원을 그리시는 거예요.
어휴, 팔자. 아, 이거는 잘 잘 못.
어, 체중을 어디다 실느냐인 것 같아요. 모든 운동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노하우가 생겼어요.
올여름 아름다운 뒤태를 가지고 싶다면 다들 주목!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준 뒤 그대로 발을 잡고 앉아준다. 이후 반동을 이용하지 않고 허리 힘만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는 게 포인트. 두 번째 엉덩이 운동. 무릎을 어깨 넓이로 벌린 뒤 그대로 엎드린다. 이후 골반과 엉덩이만을 이용해서 크게 팔자를 그려주기만 하면 완료!
같은데요, 약간 갑자기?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그녀. 그녀의 새로운 목표는 또 무엇일까?
어, 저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어떤 하나의 롤모델이 되어보고도 싶고.
멋진 은경 씨, 당신의 꿈을 비타민이 응원합니다.